자, 이것도 이번에는 cyclo 형태야. 근데 angle strain이 작용하거나 torsional strain이 각각 작용한다는 거야. 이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은 이 삼각형이니까 결합각이 60도밖에 안 되잖아. 원래는 109.5도에 어떤 정사면체 구조를 하고 있어야지 안정한데 이게 결합각이 60도밖에 안 되니까 angle strain이 작용해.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torsional strain이 작용하는 거야. 너무 뒤틀려 가지고 생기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서로 6세트에 해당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겹치고, 이렇게 겹치고, 이렇게 겹치고, 이 뒤에 수소랑 여기 있는 수소랑 또 저쪽으로 이렇게 겹치고, 이런 6세트의 eclipse가 서로 서로 겹치기 때문에 이게 에너지가 높을 수밖에 없어. 그런데 cyclobutane 같은 경우에는 이거 우리가 사각형으로 그리지만 실제로는 이런 사각형 구조가 아니고 butterfly 형태의 약간 이런 부메랑 같은 형태를 그리고 있어. 그렇게 되면은 뭐가 좋으냐면은 결합각이 109.5도에 비슷하게 110도 정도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결합각이 탄소 탄소의 이 앵글이 109.5도 또는 뭐 88도 이런 정도로 앵글이 약간 이제 뒤틀리면서 생긴 angle strain이 작용하게 되고 또 이제 torsional strain도 물론 작용하겠지. 서로 어떤 수소하고 수소끼리 어떤 겹치는 그런 모양이 생길 거야. 그 그림이 어디 있냐면은 요 구조를 보면 되는데 여기 이게 지금 사이클로알케인을 보자고. 얘는 끝났으니까 닫아버리고 사이클로알케인 보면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에서 이게 propane이야. 그럼 이게 딱 삼각형 모양이잖아. 근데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하고 있고 그 고리 모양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가 돼버리면은 자기네들끼리 뭐가 있어? eclipse가 작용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eclipse가 있고 여기로 보면 eclipse가 이렇게 있고 또 저거를 회전해서 보면 얘하고 얘하고끼리도 또 eclipse가 작용을 하게 돼. 그래서 전체 6세트에 해당이 되는 eclipse가 각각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butane이야. Butane이 딱 평면으로 있느냐? 아니야. 이거는 잘못된 구조야. 예상하는 구조고 실제로 butane의 구조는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약간 그 뭐 butterfly 구조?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봐. 딱 정사각형이 아니고 이걸 회전을 약간 시켜보면 약간 그 돌아가 있는 형태. 자, 다시 조금 더 돌려볼까? 이거 이렇게 똑같은 직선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뒤틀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 이렇게 하면은 그 각이 약간 더 틀린단 말이야. 뒤틀어지게 되는데 대신에 뭐가 좋으냐면은 서로 서로 이 수소가 어긋나게 되잖아. 얘는 완전히 붙어져 있어 버리는데 얘는 이렇게 약간 어긋나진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은 수소끼리에 있는 그런 그 eclipse 되어 있는 게 조금 편해지지. 그래서 더 안정한 그런 구조의 형태를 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pentane은 이따가 나오니까 좀 이따가 하는 걸로 하고, 그래서 이게 그 cyclopropane이나 cyclobutane의 구조가 이제 실제로 이러한 형태를 하고 있어.